오늘 이렇게 긴 시간 이렇게 대담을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 어, 또 이 주제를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부와 절세를 한 번에 잡는 이 채권 투자 바이블, 워낙 전 채권 왕이라고 이렇게 어, 닉네임을 좀 불러드리고 싶은데 우리 대표님께 이 책을 제가 먼저 봤습니다만 이 책에서도 십 년 만에 기회가 오고 있다.
<laughs> 네. 음.
그리고 이 책의 또 중요한 그 목차 중에 한국 장기 국채에 주목해야 된다.
네.
아, 저는 뭐 이 내용이 이제 어떤 메커니즘인지 좀 그림이 그려집니다만 십 년 만에 기회가 오고 있고 또 한국 장기 국채에 주목해야 된다. 어, 어떤 의미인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좀 좋겠습니다.
네.
네.
음. 어, 이게 보통 이제 요즘 그런 유튜브에서 많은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주식은 미국 해야 되고,
네.
주식은 미국 해야 되고 한국 버려야 된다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어, 거기 하나 제가 추가를 좀 하자고 하면은 주식은 미국, 채권은 한국이라고 저는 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아까 방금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미국 국채가 나쁘다는 견해가 아니라 최근 금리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매력적인 레벨에 왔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근데 한국은 기본적으로 어 중장기적으로도 투자하기 되게 좋은 채권이 한국 국채다라는 말씀 좀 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가 한국 경제가 안 좋으니까 한국 주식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말아야 돼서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갖고 태평양을 건너가서 미국을 건너가시는데, 아니요. 한국에 머무르십시오. 한국 안에도 여러분한테 굉장히 재테크하기 좋은 자산이 있는 게 바로 주식시장 반대편에 있는 한국 국채 마켓입니다. 한국 국채 마켓은 오히려 어떤 현재 한국에서 전개되는 경제 현상에 오히려 굉장히 큰 수혜 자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보면은 조금 그 말씀드리기 전에 여담인데 어 최근 일 년간 에스앤피 오백을 여러분 투자하셨으면 아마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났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작년 시월 달부터 금년 시월까지 조사해보면 한 삼십오 퍼센트 지수가 올랐을 거예요. 근데 어 한국에서 그만큼 오른 지수가 있는 게 뭐냐면은 어 한국에 만약 장기 국채를 투자하셨으면은 어 뭐 제가 특정 이티에프를 거명하는 좀 바람직하지 않아서 설명 어렵지만 T 운용사의 그 어 장기 초장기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사십 퍼센트가 났더라고요.
일 년 동안에. 즉 한국 채권을, 한국 국채를 잘 스터디하시면은 굳이 태평양을 건너가지 않고, 또 우리 표현이 그렇잖아요. 자산이 우리 아래 놀아야 우리나라 경제 좋-, 좋아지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한국의 그런 장기 국채가 그 거기에 못지않은 수익이 났다는 음, 게 있다는 말씀드리고, 자, 그럼 지금부터 한국 국채를 봤을 때 어떤 관점이냐면, 자, 먼저 보면 출발점은 한국의 정책금리로 보죠. 한, 한국은행 금리인데 저도 자료를 보면서 제가 깜짝 놀란 부분이 뭐냐면은 이천십 년부터 지금까지 했을 때 한국은행의 가장 그 정책금리가 높았던 게 저 이번 자료는 처음 봤는데 요 직전에 삼 점 오가 제일 높았더라고요. 이천십 년 이후에 정책금리가 가장 높았던 게 삼 점 오였고 요번에 한, 한두 달 전에 금리를 내려서 지금 삼 점 이오가 됐는데 이 삼 점 이오마저도 요번 타임, 이번 사이클 전에 기준으로 가장 높은 레벨입니다. 그래서 음, 일단 정책금리가 높다는 거는 상대적으로 우리가 물가가 오늘 또 교수님 뭐 진행하기 전에 말씀드린 오늘 현 십일월 달에 명목 한국의 물가가 일 점 삼이라 보더라고요. 그러면 우리 여기서 하나 힌트를 잡을 수 있죠. 정책금리 대비해서 금, 물가 수준을 본다고 했을 때 거의 한 이 퍼센트 가까이 금리가 브레이크가 과도하게 잡혀 있다는 얘기고, 이, 이 과도하게 잡혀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현재 경제에 부담을 굉장히 주는 레벨이고, 그러면 이게 참 아이러니지만은 국채 투자 입장에서는 경제가 좀 많이 부담되는 게 오히려 투자자한테는 베네핏이 많은 거죠.
네.
왜? 경제가 많이 부담되면 종국에는 이 경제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금리를 더 많이 내려야 될 것이고, 금리를 많이 내리게 되면은 우리가 들고 있는 채권에 영향을 주는 시장금리 내려갈 거는 국채 가격은 오히려 반대로 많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현재 이 실질 금리, 그러니까 국채, 그러니까 정책 금리에서 물가를 차감한 실질 기준 금리 측면에서는 제가 이것도 한번 계산해 보니까 지난 십 년 중에 제일 높은 레벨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난 요 직전에 가장 높았던 레벨이 언제였냐면 이천십이 년 레벨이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레벨이 일 퍼센트 후반대의 실질 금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실질 금리가 한 일 점 구 정도 되는데 이거는 메시지가 저는 두 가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어, 물가 대비해서 경제 브레이크가 너무 많이 걸려 있는데 만약에 현재 어떤 외생적 변수에 인해서 금리 인하를 못하고 이 레벨에서 한 부담이 되는 이 퍼센트 근처의 실질금리 레벨이 오래 지속되면 될수록 한국은 하드 랜딩 리스크가 커진다는 메시지일 것 같고, 두 번째로 어, 과거에 이 정도로 왔을 때 이후에 추가적으로 한은이 금리를 얼마큼 내렸는지를 한번 힌트를 본다고 했을 때 이천십이 년도에 어, 실질금리가 그, 그 당시에 정책금리 삼 점 이오였더라고요.
네.
삼 점 이오고 그때 디스인플레이션 트렌드가 확인됐을 때 이후에 금리를 어, 그때도 실질금리가 일 퍼센트 후반대인데 중장기적으로 한 일, 이 년 걸쳐서 이백 비피를 금리를 인하했더라고요. 그 당시에 보니까 삼 점 이오에서 일 점 이오까지 금리를 인하한 국면이 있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그러니까 두 가지 국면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재 이대로 두면 안 된다. 두 번째, 과거의 선례를 보니까 시장이 생각한 것보다 더 금리 더 많이 내릴 것 같다. 지금 참고로 어, 최근까지 국내 금융기관이라든지 외국 투자은행들이 한국의 정책금리 인하 예상폭은 평균적으로 내년 말에 이 점 육에서 이 점 오 정도 금리 인하할 거라고 컨센서스입니다.
네.
근데 저는 더 내릴 것 같습니다. 더 내려야 된다 생각합니다.
음, 좋습니다. 어쨌든 말씀하신 대로 어, 저도 이제 그 말씀 주신 것에 대한 이제 피드백 어, 드린다면 우리나라의 현재 토론 날짜 기준으로 근원 물가 상승률이 일 점 팔 퍼센트인데 근원 물가 상승률은 이렇게 기조적으로 어, 이 방향성을 어, 돌리기가 어렵거든요. 그렇죠. 특히 우리나라 근원 물가는 그렇습니다. 그러면 일 점 오를 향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금리는 이미 삼 점 오, 뭐 삼 퍼센트 위에서 계속 웃돌고 있으니까 기준금리만 보더라도 어 그러니까 지금 이 기준금리는 상당히 어 물론 뭐 금리 올렸으면 좋겠다 하시는 일부 분들도 계시고 금리 내렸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도 이해관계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우리 특히 기업이나 거시경제적으로는 지금의 금리는 성장률이나 내수경기나 아, 이 물가 상황을 봤을 때는 부담이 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경제는 이천삼십 년까지 잠재 성장률이 일 퍼센트 중반까지 떨어지는 국면으로 가는데, 저성장 고착화로 가는데, 그런데 금리는 삼 퍼센트 중반에 머무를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그쵸.
그래서 중립금리를 추정해 봐도 어, 이 퍼센트 초중반까지 이렇게 내려갈 여지가 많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퍼센트 초중반의 금리도 완화적 통화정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쵸.
예, 한국은행의 진단도 그게 경기부양적 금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그 금리도 어, 그렇게 진단하고 있을 만큼 어, 경기 부양적으로까지 움직이려면 그 밑으로 내려가야 경기 부양적이라는 거죠.
그쵸.
예, 그렇게까지 판단하고 있을 만큼 아, 좀 금리 인하를 단행할 여지는 여건은 좀 많다. 물론 어, 그 금리 인하가 어, 과도한 뭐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연결되거나 가, 과도한 또 가계부채 증가로 어, 연결되거나 하는 그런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어, 그런 어, 것을 좀 지켜보면서 단행을 하겠지만, 통화정책 기조를 단행하겠지만 현재로서는 우리 한국 경제의 장기적인 그 펀더멘털을 본다면 그런 면에서 어, 우리나라는 기조적으로 저성장 고착화로 가는 국면이고, 그런 국면에서 어, 어, 중립금리가 더 내려갈 여지가 많고 그러면 십 년 만에 어, 기회가 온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내려가죠. 그렇죠. 그렇죠.
국장은 떠나는 게 맞지만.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은 음 이게 십 년 만에 오는 국면이라기보다는 뭐 좀 표현이 그런데 저는 한 오십 년 만에 오는 뭐 기회라기보다는 추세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십 년 만에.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저성장, 노령화가 추세적으로 된 적이 없지 않습니까?
예.
앞으로 더 심화가 될 것 같고.
네. 그렇죠.
근데 이 추세가 가는데 원래는 이렇게 추세가 가면은 금리는 계속 내려가야 되는데 뭐 채권 입장에서 미국 입장에 thank you로 금리가 올라왔죠.
네.
미국 금리 올리니까 한국도 같이 올린 거고 어쨌건 간에 뭐 팬데믹 때문에 그러면 추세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일시적으로 어거지를 올린 거죠.
네. 네.
그러면 결국은 이 어거지를 올린 게 풀리면 추세로 다시 수렴해야 되는 거고 그럼 이렇게 되면 금리가 쭉 내려가면 반대로 국채 가격은 쭉 올라가는 국면이 중장기적으로.
그렇 음.
그래서 이게 한국의 채권, 그러니까 이런 어떤 매크로 추세를 그대로 온전히 나의 걸로 가져갈 수 있는 게 국채인데 어, 어떤 분은 그런 말씀 주세요. 어, 미국 국채는 기본적으로 보장해주는 금리가 사 퍼센트대인데 한국은 삼 퍼센트대 또는 이 점 구밖에 안 되는데 그게 뭘 먹을 게 있냐라고 하시는데 좀 생각의 어떤 패러다임을 shift하면 굉장히 한국 국채가 매력적인 게 뭐냐면 결국 이런 겁니다. 우리가 만약 예를 들어 봅시다. 십 년짜리 예금 금리 삼 퍼센트로 가정합시다. 그러면 만약에 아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이 일본의 어떤 어 그림으로 갈 여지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한 사람이기 때문에 금리가 만약에 십 년 뒤 일 퍼센트대로 간다라고 하면은 만약 여러분 예금하시면 롤오버 할 때마다 금리 계속 떨어뜨려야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십 년짜리 국채를 갖고 있다고 하면 일단 현재 금리를 십 년간 픽스를 해서 확보를 하고 두 번째 금리 떨어지는 동안에 떨어지는 동안에 가격은 더 올라가는 거니까 사실 너무 좋은 거고, 그리고 한국과 미국을 비교할 때 종착역을 갖고 비교해요. 종착역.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물론 최근에 금리가 떨어져서 미국도 투자에 좋지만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데 미국은 buy and hold라기보다는 매매 관점 접근하십시오. 왜냐하면은 결국 일시적으로는 연준이 금리를 내려서 하겠지만 종국은 다시 일정 부분 중립금리가 한국보다 높기 때문에 그렇게 아주 매력적이진 않은데 문제는 한국은 좀 상황이 다르죠.
음.
단기적으로도 이렇게 금리 떨어지면 매매할 수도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 더 내려갈 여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개인 우리가 전문 투자자가 아니라 일반 개인 투자라고 하면 경제 민감하게 단기 대처가 쉽지 않기 때문에 긴 호흡에서 추세가 맞는 투자를 하는 게 더 편하실 거기 때문에 한국 국채를 투자하시면 좋겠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개별 채권을 사서 금리가 내려 채권 가격이 올라가는 거는 전액 비과세입니다.
음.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부도 있지만 절세를 또 한 번에 잡는, 그래서 채권 투자다.
<laughs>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미국 경제 같은 경우는 잠재 성장률을 지금 올려잡고 있거든요.
그쵸.
근데 우리나라는 잠재 성장률이 계속 내려잡고 있는데, 제가 비유적으로는 좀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제가 김광석인데 동명이인 가수 김광석,
갈 수 있죠.
그 서른 즈음에라는 노래가 벌써 삼십 년 됐어요.
아, 예, 예.
근데 그 삼십 년 전에 나왔던 그 서른 즈음에라는 노래를, 죄송합니다만 삼십 대 여러분께 죄송하지만 지금의 삼십 대 여러분은 그 노래의 감성을 이해할 수 없다. 왜냐하면 그 서른 즈음에라는 노래는 그 당시에 어른이 체감하는 거예요.
음.
근데 그 저는 이 어른은 사회적인 어른이라고 생각해요.
음.
생체적 어른이 아니라 이 어른은요, 서열상 어른이라고 생각해요. 중위 연령입니다. 중위 연령. 실제 생각해보면 삼십 년 전에는 중위 연령이 서른 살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중위 연령이 사십오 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십오 세 정도가 사회적으로 어른이 되는 거예요.
음.
죄송합니다만 저의 생각입니다. 제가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른 살은 좀 어, 어른이 아니라는 거죠. 아이라는 거예요. 아직도 청년이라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면 통계청의 추계로 이천칠십이 년이 되면 몇 세가 중위 연령이 되는지 혹시 아세요?
육십오 세가 넘지 않을까요?
예, 육십사 세로 통계청이 추계합니다.
그러니까. 어.
중위 연령이 육십사 세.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지만 그만큼 고령화가 전개되는 나라.
아, 그쵸.
이 고령화가 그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생산 연령 인구가 줄어드니까 그 얘기는 곧 노동력이 감소하고 그러면 인건비가 올라가고 자본 투입도 줄고 노동 투입도 주니까 그렇기 때문에 잠재 성장률이 떨어지는 우리나라의 모습인 거예요.
그쵸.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도 떨어지고 성장률도 떨어지는데 높은 금리가 어울리지 않는 거죠. 이 경제에서는. 네, 그런 모습이라고 제가 의견을 드려보면 어쩌, 어떨까. 네, 그렇게 의견을 드리고요. 오늘 뭐 한 시간 넘게 마 대표님하고 이 부와 절세를 한 번에 잡는 채권 투자 바이블이라는 이 책을 기초로 미국 경제부터 트럼프 이슈부터 어, 채권 시장에 대한 투자 관점에서 좀 여러 가지 거시경제 이야기 대담을 좀 나눠봤는데 저도 참 많이 배우고 어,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다. 여러분들께도 어, 좀 채권 투자 관점에서도 어, 좋은 어, 상식이나 어, 이런 것들을 어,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됐겠다라고 느낌이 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 네, 네.
책 관련해서 한 말씀 좀 여쭈면은 어 아마 이 책 내용은 어떻게 보면은 채권이 좀 어렵다는 분이 많으셔서 어떻게 보면 기본서고 약간의 실무를 가미한 정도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시의성이 요즘 트럼프 이게 당선되면서 어떤 채권 투자 전략 요런 것들이 필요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일 세 되신 분한테 별도로 저희가 채권 트럼프 시대의 채권 투자 전략을 약간 appendix 뭐 약간 별첨지로 해서 같이 들으니까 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네, 아, 그런 말씀까지 너무나 감사하고요.
네. 네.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정말 많이 배우는 시간이 됐고 우리 독자분들께도 참 도움이 많이 되셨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어, 책 어, 관심 많이 예, 가져주시길 바라고, 제가 고정 댓글 상단에 이 책 링크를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 한번 확인해 봐 주시길 바라고, 제가 어, 대표님 가능하시다면 좀 십이월 달에 한 번 더 어, 초대해서 어, 좀 이천이십오 년을 좀 계획한다는 관점에서 한번 또 말씀 여쭤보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좋습니다. 예. 예. 네. 네. 초대해 주시면 영광으로 오겠습니다.
예, 예.
<laughs>
그러면 그렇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